We serve with vegetable meat and rice, including vegetable rice.
매운 삼발소스를 곁들인 고등어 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고등어 한 마리는 머리를 제거하고 꼬리와 지느러미도 제거합니다. 그리고 사이에 칼집을 넣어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세요. 청주도 살짝 뿌려주세요. 양파 반 개는 깍둑 썰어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홍초 한 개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마늘 3톨과 청양고추 2개도 준비해주세요. 이것을 절구에 곱게 으깨어주세요. 이렇게 으깨어 주시면 됩니다. 으깨어 주셔도 되고 잘게 다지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레몬즙 1tablespoon, 설탕 1tablespoon, 간장 1tablespoon, fish sauce나 액젓 2tablespoon을 넣고 섞습니다. 조금 더 맵게 드실 분은 청양초를 더 넣어주세요. 전분가루 30g을 준비합니다. 고등어에 전분가루를 묻혀줍니다. 프라이팬에 기름 50ml를 넣고 튀기듯이 굽습니다. 노릇노릇하게 튀긴 후 기름기를 살짝 빼주세요. 이렇게 동남아 스타일의 매운 생선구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소스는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은근히 중독적입니다.